오늘은 바닷가가 아닌 부산 시민의 젖줄이자 식수원으로 사용하고 있는 낙동강을 찾았습니다. 서울에 한강이 있다면 부산에는 낙동강이 있죠. 서울의 한강변처럼 부산의 낙동강변도 사람들이 즐겨 찾는 휴식 장소이기도 합니다. 낙동강변에는 크게 보면 5군데의 생태공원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맨 위쪽에 화명 생태공원, 대저생태공원, 삼락생태공원, 맥도 생태공원, 바닷가 가까운 곳에 을숙도 생태공원이 있습니다. 이렇게 낙동강변에는 5개의 공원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5개 공원 중에서 화면상 보이는 것은 대저 생태공원의 모습입니다. 대저 생태공원은 강서 쪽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은 을숙도 생태공원은 섬이죠. 낙동강의 모래톱 위에 쌓여진 섬이고 한 가운데에 생태공원이 조성되어 있고, 맥도 생태공원과 대저 생태공원은 강서 쪽이고, 삼락 생태공원과 화명 생태공원은 동쪽이죠. 즉 부산시 화명동 쪽에 이렇게 붙어 있는 것이죠. 이게 전체적으로 이 낙동강변의 생태공원을 이뤘습니다. 그 중에 핑크뮬리와 봄에는 유채꽃이 아름다운 대저 생태공원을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대저 생태공원을 오시는 길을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생태공원은 강서구청역에서 5분만 걸어오시면 이렇게 생태공원 입구가 나타납니다. 많은 부산 시민들이 생태공원을 탐방하고 있죠. 강서 대저 생태공원을 들어오자마자 이렇게 뚝방길이 보입니다. 아시다시피 뚝방길은 낙동강물이 넘치는 걸 방지하기 위하여 조성되어 있죠. 그 뚝방길 옆으로는 차도가 명지부터 구포 강변도로가 조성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생태공원은 뚝길과 낙동강 사이에 조성되어 있습니다. 강서 낙동강변 30리 벚꽃길입니다. 지금은 벚꽃이 피지 않았지만 봄이면 너무나 아름다운 뚝방길이죠. 가끔 힐링이 필요하고 마음의 여유를 찾고자 할 때 이곳 뚝방길을 걸어보는 것도 좋은 위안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뚝방길을 뒤로 하고 생태공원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보통 강변 생태공원은 강의 넘침을 막아주는 뚝방길과 강과 뚝방길 사이에 모래톱 또는 늪지가 많이 조성되어 있죠. 그런 모래톱이나 늪지를 잘 가꾸어서 생태공원으로 만들어 놓은 것이 낙동강 생태공원입니다. 낙동강변 생태공원에는 주차를 충분히 할 수 있는 주차 공간이 있습니다. 그러나 오고 가고 차량 정체 현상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강서구청역에서 내려서 생태공원을 탐방하는 게 더 편리할 수도 있습니다. 대저 생태공원의 자전거 대여소입니다. 자전거 대여로는 1인 3,000원이고 2인용은 6,000원이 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자전거를 이용하여 생태공원을 탐방하고 있죠.
대저 생태공원에 가장 인기가 있는 곳은 분홍 쥐꼬리새 군락지죠. 많은 분들이 이 분홍 쥐꼬리새 군락지를 찾고 있습니다. 일명 핑크뮬리라고 많이들 부르고 있습니다. 미국 동남부가 원산 여러 해 사리로 핑크뮬리, hairgrass, Gulf mullie라고도 하며 여름에는 녹색이었다가 차츰 분홍색으로 변하고 가을에는 자색의 꽃 이삭들이 나와 구름 같은 모습을 연출합니다. 핑크뮬리를 보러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핑크뮬리 정원의 아름다움에 반하고 인증샷을 찍고 있습니다. 대저 생태공원의 메인 광장입니다. 너무 아름답습니다. 오늘은 약간 구름 낀 날씨인데 이런 날이 오히려 더 청결하고 깨끗해 보입니다. 또 걷기 또한 안성맞춤인 것 같습니다. 끝이 안 보일 정도로 핑크뮬리가 풍성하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핑크뮬리 정원 사이로 대나무 오솔길이 이렇게 쭉 놓여 있습니다. 여름에는 대나무 찬 기운이 더위를 많이 식혀줄 것 같은 그런 오솔길입니다. 한가로이 여유롭게 대나무 숲을 지나고 있는 사람들이 보기에도 좋아 보입니다. 가족끼리 한가로이 여유를 즐기고 있는 대저 생태공원의 한 모습입니다. 봄이면 유채꽃이 만발하죠. 지금은 가을이라 이미 다 거둬들이고 이렇게 밭갈이를 해놨습니다. 내년 봄이면은 이곳에 유채꽃이 만발하겠죠. 부산은 도시 전체가 바다와 접해 있어 강을 많이 찾지를 않죠. 그렇지만 이렇게 낙동강변에는 총 5곳의 생태공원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한 번쯤은 잔잔히 흐르는 낙동강변을 보면서 마음의 여유를 찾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바다가 아닌 낙동강변을 찾아봤습니다. 즐거운 가을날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